네, 냄새 맡아야 되는 거야, 이렇게 친구들끼리.
몽아,
응?
콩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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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콩아.
냄새 맡아야 되는 거야. <laughs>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카우보이가 막 <laughs> 매달려갖고. 몽아.
얘 혹시 나이가 많구나, 너.
예, 8살이요.
<laughs> 걔 냄새 맡는 거야.
몽아, 몽아. 안녕? 몽이 안녕?
예뻐.
몽이 안녕?
콩이가 짖어도 신경 쓰지 마, 알았지?
콩이는 엄청 활발하네.
알았지? 응. 이게 나이를 먹어도 천방지축이야, 저거는.
몇 살이에요?
6년째야, 6년.
콩아? 콩? 콩? 아우, 아우, 콩아. <laughs>
안녕. 콩이, 보면 안 돼. 안 돼. 익숙하지? 보면 안 돼. 어려, 어려.
몽아.
콩이야, 어려. 어려. 동생이야. 그렇지.
<laughs>
잘하네, 우리 콩이.
아유.
그렇지. 그러고 노는 거야, 알았지?
누리야. 누리. 누리. 콩이하고 놀아봐. 놀랬어, 아까 콩이가 짖어갖고. 보리야. 보리야, 오랜만이다. 보리 잘 지냈어? 어? 보리야. 보리야. 보리.